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시험을 당하고 있다라고 느껴보신 적이 있습니까? 나의 믿음이 시험을 당할 때, 그러니까 내가 인생에서 당하는 어떤 위험이나 어려움도 있지만, 아, 이것은 하나님이 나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이다 라고 혹시 여러분 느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성경 속에서 우리들 가운데 믿는 자들의 시초, 믿음의 조상 이렇게 불리우지만 아브라함은 늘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그 십이 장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이렇게 교제를 하며 가는 과정을 보면 아브라함은 늘 불완전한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 번 의심스러운 마음을 품었을 뿐만이 아니라 결국 이 기다림의 시험을 견디지 못하고 창세기 십육 장에는 그 자기 부인 사라의 몸종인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험 중에서 사실은 조금 견디기 어려운 시험이 이게 한없이 기다리는 시험인 것 같아요. 기도를 오랫동안 했는데 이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받았는데 응답이 느려질, 늦어진다든지 내 어떤 생각보다 더 시간이 더 걸릴 때 우리가 그 기다림의 시험을 견디기가 참 쉽지 않은데 아브라함도 우리와 좀 비슷한 사람이었나 봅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우리의 믿음이 시험을 당할 때에 그 시험을 잘 견디기 위한 길을 하나님께서 직접 제시해 주시는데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본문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너의 믿음이 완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너의 행위가 완전하라, 너의 행위를 완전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신앙생활하고 조금 다른 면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이 완전해질까를 생각하는데 사실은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기를 너희의 행위를 완전하게 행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위의 완전함, 이것이 우리의 믿음 생활의 목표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반대로 이야기해요. 아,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행위를 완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죄인인데 우리의 행위는 완전하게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떻게 마음으로부터 믿음이 좀 완전해져서 그 완전한 믿음으로 우리의 행위를 완전하게 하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분량은 겨자씨만한 믿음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의 행위가 완전하여지도록 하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행위를 끌고 가기를 바라는데 사실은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믿음을 끌고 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그저께 계속 살펴본 말씀에 보면 믿음에 관하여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의로 여기셨어요. 세상에 그보다도 더 감격스러운 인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그 행함이 따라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에게 향하여 주님은 이렇게 주문하십니다. 너희의 행위를 완전하게 하라. 우리의 행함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 과연 죄인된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할 수 있습니까? 우리처럼 죄 많고 부패한 사람들이 어떻게 행함에 있어서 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로서는 불가능하지만 나로서는 가능하다. 그러시면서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하는 말씀 바로 직전에 뭐라고 써놓으셨냐면 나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써있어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에게는 이게 옴니포텐셜이라고 하는데 나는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아, 네가 너를 바라보면서 행위의 완전함을 하려고 하지 말아라. 나를 바라보아라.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나의 그 가능성에 기초해서 우리의 행위의 완전함을 위하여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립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언약을 체결해 주시는데 그 언약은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사실 오늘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는 언약은 아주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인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뭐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어주십시오라는 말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을 몰아가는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불완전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자신의 전능하심에 기초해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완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 세상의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도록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택적 행동에 대한 언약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하나님하고 이제 겨우 조금 믿음의 관계를 시작한 그 아브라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택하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너는 너의 믿음의 행위에 완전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열국의 아버지로 세우겠다는 계획을 너를 통하여 이루겠다. 사실 이런 모습은 아브라함에게만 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하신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 성우야, 내가 너를 목사로 불러서 나의 일을 감당케 하겠다. 하나님, 나는 아직도 부족한 사람인데요. 그러나 그래, 네가 부족한 사람이지. 하지만 내가 부족한 너를 택하였으니 너는 이제 완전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하라. 내가요? 그래. 그리고 내가 너랑 약속 하나 하자. 뭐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결정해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너무 일방적이라서 정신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스스로를 돌아보아 자기가 정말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될 만한 자격이 있는지 검증해 볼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아브라함을 한 곳으로 몰고 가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 얻으려는 하나님의 목적이 뭐냐? 나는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너의 자손 대대로 언약을 세울 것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을 좀 단순하게 바꿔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야, 아브라함아, 내가 너가 나를 믿은 것을 보고 너를 의롭게 여겼는데, 야, 너 참 내가 네 믿음을 테스트해 보니까 형편없구나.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브라함이. 그런데 잘 들어. 너 형편없는 거 깨달았지? 네, 내가 형편없는 거 깨달았어요. 근데 너는 형편없지만 너와 지금 깊은 관계 속에 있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나의 전능함에 기초해서 이제부터는 너는 너의 행위가 완전하도록 노력해라. 왜냐하면 내가 너와 이제 언약을 세우는 것은 너의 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의 후손 대대로 영향을 미치는 언약이 될 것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권사님, 하나님이 권사님을 특별히 택하셔서 하나님 백성 삼으셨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나는 너무나 부족해. 나는 그냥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아무것도 한, 한 것이 없는 것 같아. 에이, 그냥 내 때에서는 그냥 이 정도로 끝내고 말아야지 라고 하는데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야, 나는 제이슨에게도 조슈아에게도 나의 분명한 계획이 있어. 그래서 이것이 영원 대대로 나의 계획이, 언약이 이루어지려면 우리 권사님 때에 있는 그 권사님을 부르신 그 부르시면은 그냥 이 정도 수준으로 끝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더 높은 그 부르심, 보다 더 완전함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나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의 자손 대대로 그 후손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시험을 받을 때에 흔들리는 믿음, 부족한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자꾸 실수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명령하십니다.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라. 너는 내 안에서 충분히 완전할 수 있다. 인생의 목표를 그냥 이 정도 수준에서 그게 아니라 인생의 목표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함을 위해서 살아라. 도전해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니라. 저는 사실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이 말씀을 생각하면 막 힘이 생기고 용기가 납니다. 불의한 일을 보면서 의롭게 행하기 위한 용기가 필요할 때 아무래도 용기가 내 힘을 볼 때, 내 처지를 볼 때는 나지 않아요. 머뭇거리다가도 나는 너의 하나님이요 너는 나의 백성이다, 이 말을 들으면 불끈 용기가 나곤 합니다. 어떤 불가능해 보이는 일에 도전을 할 때에도 그것이 옳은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생긴다면 그 확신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기 위해서라도 그 어려운 일에 대한 도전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분명히 나는 손해를 봐요. 그렇지만 내가 이 손해를 보는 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확인하는 그 행위라면 우리는 마땅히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나한테 그냥 확 싫은 소리 한마디 해요. 내 속마음은 똑같이 한번 팍 쏴주고 싶은 게 내 마음인데 꾹 참으면서 내가 선하게 대할 때, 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고 나는 그분의 백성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근데 남이 나한테 좀 뭐라 한다고 나도 화가 나서 한번 푹 찔러주고 나면 돌이켜서 무슨 마음이 들어요? 부끄럽고 창피하고, 아, 내가 정말 하나님 백성답지 못했구나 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언약이라고 하는 것을 맺습니다. 그때 그때 십계명도 주시는데 그 시내산 언약의 핵심이 뭐냐? 나는 이 산에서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예레미야서에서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막 제물을 막 갖다 바칩니다. 뭐 자기 좋은 거 갖다 바쳐요. 그렇지만 제물은 자, 갖다 바치고 세상에 나가 살 때는 지들 멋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좀 삐졌어. 삐져가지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야, 너네 가지고 온 제물 니들이 다 먹어라. 다 니들이 가져가라. 성경에는 그렇게 곱게 써놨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야, 니들이 드렸던 제사의 제물을 니들이 다 처먹어라. 이렇게 썼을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성경을 읽으면서 왜? 이미 하나님은 그들의 제물을 아, 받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야, 나 니들 제물 안 받아 했는데 계속 가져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물을. 그러니까 하나님 화딱지가 나가지고 야, 니들 가지고 온 제물 니들이 다 처먹어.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세요? 내가 너희들하고 출애굽한 너희들의 조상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을 때에 내가 뭐라고 말했느냐? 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들이 그 말씀을 온전히 행함으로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해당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무슨 제물을 드릴까? 우리가 무슨 제사를 드릴까? 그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과연 내가 주의 말씀대로 온전히 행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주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임하였고 내가 그 말씀을 온전히 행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우야, 너는 나의 백성이 되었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너의 자손 대대로 너의 자녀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너의 자녀들 역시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믿음이 시험을 당할 때에 기억하십시오. 행함에 있어서 완전하시기 바랍니다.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당당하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